비엠씨 플러스 황주원 대표님의 발표가 있겠는데요. 어, 그 전에 영상으로 세계 최초 personal 에이아이 트레이딩 봇 애너봇에 대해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만나보시죠.
네, 비엠씨 플러스의 황주원 대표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거의 이제 어, 끝날 시간이 다 돼 가는데요. 어, 이 시간까지 여기 남아서 저희 강의를, 어, 저희 발표를 듣기 위해서 앉아 계신 여러분께 어, 자기가 스스로 대견하다고 박수 한번 함, 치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저희가 이제 추구하는 어떤 가치관부터 함께 말씀드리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는요, 뭐 이런 일을 하고 있는 사람이고요. 어, 마케팅에서만 한 이십 년 정도 했고, 어, 개발 쪽에서는 초등학교 오 학년 때부터 이제 게임 개발을 하면서 아주 이제 컴퓨터와 <laughs> 친하게 지냈던 사람입니다. 어, 제가 공대를 나왔다 그러면 사람들이 잘 안 믿더라고요. 네. 저희가 이제, 어, 인공지능 트레이딩 봇을 만들면서 어떤 철학과 어떤 가치관으로 우리 회원들께 서비스를 할까 고민을 하다가 이런 어떤 문구를 정해봤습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작은 꿈, 작은 어떤 힘을 서로 모으면 그 힘이 커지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그 커진 힘을 통해서 우리가 원하는 것을 이룰 수 있는 그런 환경, 그런 삶을 만들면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이 애너그램이라는 시스템을 만들게 됐고요. 이 애너그램이라는 뜻은 어, 지금 현재 이제 암호학의 아버지라고 불리는 앨런 튜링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영화 이미테이션 게임에 나왔던 주인공인데요. 이 앨런 튜링이 독일의 어떤 독일 나치군의 이 차 세계대전 때 독일 나치군의 암호화되어 있는 문서를 해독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만든 것이 바로 애너그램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암호화폐, 암호 자산을 가지고 우리의 삶을 한번, 어, 우리의 삶의 질을 높여보자라는 뜻으로 이름을 애너그램이라고 정했고요. 이 애너그램이 가지고 있는 어떤 시스템 중에 저희가 첫 번째로 발표한 것이 바로 예, 인공지능 트레이딩 봇 애너봇이, 애너봇입니다. 이 애너봇은 저희가 처음에 이것을 만들 때, 어, 이런 문구를 봤어요. 우리가 참 뭐 한 번쯤은 다 보셨을 뿐인데, 어, 워렌 버핏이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잠자는 동안에도 돈이 들어오는 방법을 찾아내지 못하면 당신은 죽을 때까지 뭘 해야 됩니까? 예, 일을 해야 됩니다. 어, 아니 일을 하는 건 좋습니다. 일을 하는 건 좋은데 이, 여기서 말하는 일은 말 그대로 노동을 얘기합니다. 노동. 어, 내가 뭐 솔직히 어, 어떤 분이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어, 황주원 대표는 어떤 일을 가장 하고 싶냐라고 물어봐서 제가 이런 얘기를 합니다. 저는 제 꿈은 한량입니다. <laughs> 이러면서 어, 돈 많은, 돈 많은 한량, 여행 가고 싶대 여행 가고, 예, 이런 것이 제 꿈입니다라고 한 적이 있는데, 어떻게 보면 저희가 잠자는 사이에도 돈을 벌려면 제가 생각했던 방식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누군가가 나를 대신해서 돈을 벌어주면, 예, 저는 잠자는 사이에도 돈을 벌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사람을 부리려고 하다 보면 또 그 사람의 인건비도 줘야 되고 또 많은 돈이 돌아가죠. 그러면 두 번째 방법은, 제가 할 수 있는 두 번째 방법은, 어, 나 대신 돈을 벌어줄 수 있는 어떤 시스템을 만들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면서 만든 것이 바로 인공지능으로 돌아가는 트레이딩 봇을 만드는 건데요.
여기에서 하나 이제 저희가 힌트를 얻은 것은 인공지능형으로 어떤 스스로 돌아가는 시스템을 만들려고 하다 보니까 어떤 것이 필요하냐면 이 트레이딩 시스템 안에서 어떤 어, 매수와 매도에 대한 어떤 그런 빅데이터를 분석을 해야 됐고, 그 빅데이터 분석을 기반으로 해서 스스로 움직인 것을 만들기 위해서는 전략이 가장 중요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손자병법에 선승 이후 구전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예. 이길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전쟁을 하라는 얘기인데요. 많은 분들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지피지기면 백전불태, 예, 적을 알고 나를 알면 백 번을 싸워도 위태롭지 않다는 말인데, 이것을 최초로 이제 야구 경기에 이제 적용을 한 곳이 바로 이제 그 오클랜드 어슬레틱스라는 구단에서 최약체 팀을 확률과 통계라는 걸 가지고요, 어, 메이저리그의 최고의 팀으로 만들어버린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머니볼 게임이라는 걸로 어, 이론이 만들어져서 영화로도 만들어졌는데, 저희의 그 인공지능 시스템을 바로 머니볼 게임처럼 확률과 통계를 가지고요, 어떻게 하면 가장 낮은 가격에서 사서 가장 높은 가격에 팔 수 있을까, 이것을 이제 그 알고리즘을 짜기 시작을 했습니다. 어, 저만 이런 생각을 한 것이 아니라 이미 미국의 월스트리트나 이런 데서는요, 이런 알고리즘을 짜는 사람이 따로 있더라고요. 그 사람이 누구냐면 quant라는 직업이었습니다. Quant. 주식 거래를 하는데 예전에는 뭐 펀드 매니저가 이렇게 트레이딩을 해가지고 수익을 많이 안겨줬다면, 이제 골드만삭스라든가 큰 대형 금융회사들은요, 이 트레이더들이 예전에는 육백여 명의 트레이더들이 수익을 만들어냈는데 지금은 트레이더들이 한두 명밖에 없대요. 그러면 그 나머지 부분을 누가 차지하고 있냐? 전부 아이티 쪽 개발자들이 이 알고리즘을 만들어서 이 트레이딩 시스템을 봇을 통해 가지고요, 거래를 합니다. 네이버나 구글에다가 골드만삭스라고 검색을 해보시면요, 나옵니다. 골드만삭스 회장이 우리는 이제 더 이상 금융회사가 아닙니다. 우리는 아이티 회사입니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이 금융거래에 대한 어떤 빅데이터 기술을 가지고요, 이런 트레이딩 봇의 알고리즘을 만든 사람을 quant라고 부르는데, 이 quant라는 역할은요, 전쟁으로 따지면 책사와도 같습니다. 그래서 어느 금융회사가 어떠한 quant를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그 금융회사의 수익률이 정해집니다. 그래서 최초의 quant라고 불리는 제임스 사이먼스는요, 자기가 만든 알고리즘으로 수익을 얼마를 올렸느냐, 일조 팔천억 원을 올렸습니다. 예, 일조 팔천억 원. 아, 역시 부산 분들은요 통이 크세요. 뭐 일조 원 정도는 뭐 집에, 와, 나도 일조 원 정도는 집에 있어. 그냥 놀라지 않으시는 거죠. 아주 통이 크신 거죠. 어, 저는 이거 보고 굉장히 놀랐는데 서울에서는 이 정도 얘기하면 <gasps> 하면서 입이 벌어지거든요. 역시 부산에는 통이 크신 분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습니다. 모건 스탠리 들어보셨죠? 모건 스탠리. 모건 스탠리도 오조 원의 수익을 가져다주는 이 피터 멀러라는 사람이 있답니다. 예. 어떻게 하면 역시, 역시 반응이 좋으신 분이 계시군요. 예. 제가 뒤로 저희 부스로 오시면 제가 준비한 티셔츠가 있는데 티셔츠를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뭐 암호화폐 시장에서 업비트라는 데서 뭐 이렇게 보면요, 매수와 매도에 대한 어떤 포지션이 이렇게 있습니다. 어디에서 매수를 하고 어디에서 매도하는 이런 포인트들요, 일 년 팔 개월치의 데이터를, 빅데이터를 다 분석을 해가지고 거기에 대한 알고리즘을 짜서 여기 안에 저희 인공지능 봇에다가 집어넣습니다. 그래서 스스로 분석을 해서 자기가 스스로 움직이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게 언제였냐면 올해 일월 십구일부터였습니다. 올해 일월 십구일부터 자동 매매가 시작이 됐는데 그때부터의 수익률이 지금 이렇게 보시다시피 어 뭐 십팔 점 이구 퍼센트, 십이 퍼센트, 육 퍼센트 뭐 이런 식으로 나왔는데 현재까지의 평균 수익률은 한 십 퍼센트 정도고요. 아까 동영상에서 보여드렸는데, 어 최고 높은 수익률이 어 제가 그 동영상을 만들 때가 지난달이었는데요. 지난달까지의 최고 높은 수익률이 이십일 퍼센트였는데 지난달 말일날 그거를 깼습니다. 이 애너봇이 어, 삼십오 퍼센트로 깼습니다. 예, 박수 한번 주십시오. <laughs> 예. 이거, 이거 뭐 이게 대박인 거거든요. 그래서, 어, 저희가 이제 최근에 이제 하기 시작한 서비스가 뭐냐면, 내가 비트코인이 조금 있는데 아, 가격이 맨날 폭락을 하고 이러니까 아, 이게 좀 불안해. 그러면 아, 이거 개수라도 좀 늘릴 수 없을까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아, 나는 트레이딩 봇은 잘 모르겠고 그냥 내 비트코인 가지고 있는 거 조금 늘려주면 어떨까라는 분들한테서 이게 출자를 받습니다. 그래서 맡기는 거죠. 맡기게 되면 이것을 저희가 트레이딩을 봇이 트레이딩을 해서 만약에 그전에는 일 비트코인이 한 천만 원 했잖아요. 지난달만 해도. 근데 지금 팔백만 원 되죠. 그러면 가격은 하락을 했지만 코인의 숫자는 늘어나는 거죠. 그래서 이것을 유지해주는 그런 전략을 가지고요, 코인을 늘려드립니다. 그러면, 어, 그러면 가격이 다시 올라가면 다시 그걸 가져가나요? 아닙니다. 예, 늘려드렸으니까 가격이 올라가면 그 늘어난 만큼의 재산 가치가 늘어나겠죠. 그래서 이것을 출자하신 분들에게는 다 이렇게 나눠드리는 거고요. 그리고 실제적으로 저희가, 어, 지금 이 단계 인공지능 개발 파트가 이때까지는 인공지능이 패턴을 분석해서 스스로 매수 매도를 했던 단계라면, 저희가 지금 개발하고 있는 단계는 패턴을 이게 학습하는 단계입니다. 그래서 스스로 딥 러닝이란 말을 아마 들어보셨을 텐데, 이 애너봇이 스스로 학습해서 자기만의 알고리즘을 계속 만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스스로 업데이트하는 것을 지금 저희가 이제 개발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것을 통해서 오늘 이제 뭐 올 이번 행사에서 보시면 정말 좋은 시스템으로 어떻게 하면 자기 자산을 관리하고 또 자기 자산을 또 이게 쓸 수 있는지 소비할 수 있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말씀을 하셨는데, 저희의 핵심은요, 어떻게 하면 돈을 벌 수 있느냐입니다. 예. 저희가 추구하는 핀테크는요, 어떻게 하면 돈을 안정적으로 벌 수 있느냐. 그러면 돈을 벌어서 그것을 뭐 여기 참여하신 업체 중에 보면 보안이 아주 좋은 지갑을 만드신 분이 있어요. 거기에 넣어서 어떤 핀테크로 뭐 큐알코드나 아니면 에이티엠기를 통해서 쓸 수 있다면 어, 우리가 원하는 그 한량이란 꿈이 <laughs> 이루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저희의 이제 이, 이 인공지능 애너봇은요, 자기가 매수 매도하는 모든 transaction이 블록체인에 기록이 됩니다. 그래서 블록체인에 기록이 된다는 얘기는 누군가가 트레-, 그 트레이딩 했던 자료들을요, 암호화폐를 통해서 블록체인에 들어가서 그 자료를 볼 수 있다는 얘기고, 그것은 바로 신뢰를 가지고 트레이딩을 한다. 내가 수익을 많이 받는데 좀 작게 받다고 얘기하지 않을까, 아니면 손실을 받는데 수익 난 것처럼 꾸미지 않을까, 이런 걱정 없이 할 수 있다는 거고요. 그리고 이렇게 지급받은 이제 불어난 코인들은 저희 자체 거래소에서 어, 원화로나 아니면 다른 코인으로 바꿀 수 있는 그런 시스템까지도 다 장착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은 저희가 특허청에 다 특허 출원을 다 완료한 상태고요. 지금 현재 저희가 사 점 영 해서 비트맥스 버전을 지금 서비스를 하고 있는데, 뭐 비트맥스라는 거래소를 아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비트맥스 거래소는 이제 가상화폐 거래소 중에서는 이제 거의 선물 거래, 선물 거래를 할 수 있는 거래소입니다. 그래서 이 비트맥스의 거래소에 이제 저희가 운영을 했더니 지난달입니다. 지난달 시월 달에 저희가 처음에 영 점 이 개, 비트코인 영 점 이 개를 넣어서 봇을 운영을 해봤더니 어, 수익이 안정적으로 나요. 그래서 어, 열 배를 넣었습니다. 이 점 칠 개를 넣었더니 이렇게 났고, 어, 이제 진짜 괜찮네 해서 칠 점 일 개를 넣어가지고 운영을 했더니 현재 삼십사 점 오팔 퍼센트, 약 삼십오 퍼센트의 수익률을 달성을 했고, 일곱 개의 비트코인을 넣어서 두 개를 벌었습니다. 봇이. 예, 아주 효자죠. 예. 그렇게 해서 수익률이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이것은요, 블록체인에 이제 나중에 기록이 다 되기 때문에 누군가가 뭐 조작을 할 수도 없는 거고, 또 저희가 이제 하도 이제 요즘에는 못 믿는다 그래서 <laughs> 변호사를 통해서 공증까지 받는 것까지 지금 이제 해놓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저희가 이제, 어, 코인 쪽뿐만 아니라 이제 주식 시장에도 이제 저희가 진입을 하기 위해서 지금 이제 항생, 홍콩에 있는 항생지수봇, 이제 중국인들을 대상으로 하는 그런 시스템도 지금 개발을 지금 하고 있고요. 음, 나는 이 봇은 좋은데 트레이딩을 전혀 몰라. 그러면 어, on off만 할 수 있는 분이라면 누구나 쓸 수 있는 이 완전 자동 봇을 지금 기획을 하고 있는데, 이것이 이제 어디에 들어가냐면 저희가 중국에 있는 비트에이라는 거래소에 이제 삼억 정도 투자를 해가지고요. 저희 애너봇에 나오는 이 인공지능 시스템이 거래소에 기본으로 장착이 되는 거래소, 최초의 거래소를 이제 개발을 했습니다. 그래서 십이월 달에 이제 서비스를 할 건데, 여기에 들어오셔서 그냥 요 시스템을 임대받아 가지고요. on 딱 해놓으면 지가 알아서 그 다음부터 사고 팝니다. <laughs> 예, 그러면 자기 계정에 코인이 계속 쌓이겠죠. 예, 그러면 누가 뭐 대신 뭐 해주고 이런 거 없이 그냥 내 거 내가 알아서 벌면 됩니다. 예, 이 시스템이 십이월 달에 이제 베타 테스트를 해서 내년 일월에 정식으로 런칭이 될 거고요. 세계 최초로 인공지능이 탑재된 거래소가 되겠습니다. 예. 그래서 저희 쪽에 참여하시는 방법은 이제 두 가지가 있는데요. 하나는 어 니네들 얘기 들어보니까 아우 참 좋은데? 그럼 내가 니네들이 만든 그 애너그램이라는 시스템을 한번 참여를 해볼게 라고 하시면서 어 저희가 이제 지금 프리세일 기간인데요. 어 일만 개씩 이제 안 넘어가네요. 네. 네. 일만 개 단위로 해서 프리세일을 지금 현재 하고 있고요. 비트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에 들어가시면 지금 애너그램이 이미 어, 비트에이 거래소에 이제 상장이 돼서 운영 중에 있는데, 아마 금액을 보면 깜짝 놀라실 겁니다. <laughs> 금액을 보면. 근데 그거를 지금, 어, 이 자리에 오신 분들한테는 만 개 단위로 판매하는데 만 개를 하더라도 삼백오십만 원입니다. 근데 삼백오십 원이죠. 개당 따지면. 근데 지금 일 점 몇 테더로 이제 유에스디티로 지금 일 점 이, 일 점 삼 이렇게 지금 거래가 되고 있어요. 예. 그래서 중국 쪽에서는 이제 그렇게 사고 있는데, 우리 한국, 특히 우리 통이 크신 이제 부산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여기 이 프로그램에 참여한 기념을 해서 이렇게 하고 있고요. 그리고 어, 나는 비트코인이 하나 있는데 그거 좀 숫자 좀 불리고 싶어. 그러면 저희가 이때까지는 그런 코인을 맡기게 되면은 먹튀를 하거나 그런 보상을 못 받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우리나라 대한민국 상법 제칠십팔 조에 의해서 저희와 합법적인 이제 계약을 하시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먹튀를 하면 법으로 보호를 받을 수가 있어요. 예. 그러니까 어, 이런 식으로 합법적으로 하고 있으니까요. 뒤에 오셔가지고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상담 받아가시고, 상담하신 분들은 저희가 왼쪽에 차고 있는 기념 배지를 선물로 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분들이 관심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오늘 어, 저희가 이런 말을 지어봤습니다. 예, 조물주 위에 건물주, 건물주 위에 애너봇 유저가 <laughs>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꼭 내년에는 부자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